예, 이번 우리 창작단의 창작음악 그 음악회에서 지휘를 맡은 이 기회가 저의 음악적인 환경에서는 참 영광이면서 이번 기회가 저한테는 상당한 찬스의 기회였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은 이 창작단에서의 그동안의 많은 노하우를 갖고 저와 만남에 있어서 저는 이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음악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감사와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습니다. 또 오늘 여러 그 음악이 있었는데 특히 이강덕 선생님의 작품인 이 송춘곡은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 이 곡을 연주를 했던 곡에 속합니다. 그 당시에는 요즘 연주하는 이 송춘곡하고는 좀 다른 송춘곡이었습니다. 요즘 연주되는 송춘곡은 그 후 작곡자가 많은 그 이 변화를 갖고 다시 개작을 하신 곡이 되겠습니다. 그 당시에는 요즘 연주되는 송춘곡의 테마는 같았었는데, 동일한 테마였었는데 오케스트레이션이 좀 다른 그런 송춘곡이었죠. 오늘 다시 제가 이 송춘곡을 지휘를 함으로써 그 당시에 연주자로서의 송춘곡과 지휘자로서의 송춘곡을 만났을 때 상당한 감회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 이 연주를 하면서 우리 국립국악원 창작단의 연주자 여러분들 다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오늘 관객으로 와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무한한 감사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